새로운 음악, 새로운 캐릭터의 스타들이 한국 그리고 미국에서 탄생할 거예요.
저스디스.
화끈하게 3개월 태우고 역사에다가 이름 같이 새깁시다. 제일 먼저 탈락하셨죠. 고랩도 그렇고 쇼미도 그렇고.
저스디스 프로듀서, RT 프로듀서, 저스디스 프로듀서 확실히 이 노선을 바꾼 건가요?
우리 헤어지니
본인이 즐겁다면 keep going.
정말 끝인 거니. 와, 펑크 아니에요? 사실 릴러가 또 요즘 잘 나가요.
그러니까요.
잼민이 시장이 내 거였는데 저보다 훨씬 힙합 많이 듣고요. 저는 발라드 듣고 슈퍼루키를 생각하면 꼽힐 수밖에 없는 인물이죠.
I shoot AK-47 like Robin Hood, 7 like Robin Hood.
중간 기임을 다 말하고 빠. 내가 한 건 돌고 돌아 와전되면 왜
하고 랩을 또 하지 못하면서 랩을 또 하지 못.
내 랩은 찰떡 찰떡.
와, 또 레저 레벨. 아, 저 아직 시작 안 했.
아무도 봐주지 않았던 날이었어.
그런 맘 메이스 아무것도 모를 때라도 I wanna make it my name. I didn't.
네, 거기까지 할게요.
Yo, 그때 우리 모두가 똑같이 가지고 있던 생각, 그때 생각을 했기에 우리는 별을 센다.
Yo, 전부 다 음악은 났는데 폭 전부 다 쿨하네 울추볼 터뜨려.
나도 벌어야 해. 벌어야 돼. 잠시만요.
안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안 됩니다. 아, 다 끝난 건가요? 랩 못하세요. 랩 못하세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세상은 차가운 겁니다. 냉정한 겁니다. 집에 가십시오.
Peace out 어쩌저쩌 성공을 위해서
꿈을 쫓아가 막상 가보니 현실은.
안녕하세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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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 랩 잘하는 face 나 마치 야 우리 가는 거는 못 when we cruising on the streets. 여긴 아니게 돼 한국. 난 뜻을 몰라 받았지 투파가 마루 샤커 거꾸로다가 팔을 자는 타고 났던 놈의 난 먼 걸음 걸어서 여기에 왔지 또는 만보를 곱게 썩고 저기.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저는 모든 걸 다 봤어요. 내가 이런 사람을 좋아해서 이렇게 뽑을 거야 라고 저는 뽑지 않았고 이 수많은 사람들한테 설득력이 있는지 기준을 통과하셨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합격을 드렸습니다. 누군지 몰라 했는데 그럼 이 노래 알아? 하면 어? 그렇게 돼버리잖아요. 그거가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 형이 복병이다 내가 봤을 때. 요 형도 약간 돗자리 펴야 되는 사람인데 약간 그런 기운이 있어요. 눈에 광기가 있잖아요.
<laughs> 얼마나 선한 눈인데.
<laughs> 조합이 좀 이상하네.
생겼던데 I'm too shy.
수고했어. 눈갱. <laughs> 동방예의지국에서 그러면 안 된다 생각합니다.
하필이면은 킹라이언으로 나오고.
준비되면 하세요. 네. 네.
진짜 딱 둘이만 있는 느낌을 받았어요.
Respect하기로 해. 텍스트 위에서 나 swerving no way. 느꼈었지 기분 육지에서 멀어지는 Now I'm too cool. 많은 소음에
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제가 느끼기엔 모르지만 너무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하나만 더 들어볼게요. 네.
처럼 네 귀를 때리는 묵지처럼 refresh 됐지 yes.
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부탁드린 그 verse를 깔끔하게 소화하셨다는 점에서 다음 무대에서 랩을 하실 자격은 충분히 있으신 거라고 제가 판단을 해서 합격을 결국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래된 친한 동생이어가지고 그래서 좀 뭔가 아무튼 진짜 진심으로 할 것 같아요. 진심으로. 네.
The bump the beat loud. 능력 들여 보내줘 밤 많았어. To the name 내 자리까지 수월 저 멀리까지 난 걸 멈추지 않았어. What?
가져가지요. 야, 다르다. 야, 니네 형들이 내가 뭐 이러냐 꼬맹이한테 이렇게 제가 뛰어든 거고 큰 판이어야지 놀고 싶으니까요. 제가 큰 판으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체급 싸움은.
저스디스 프로듀서가 이제 딱 올 게 왔다. 최악의 시나리오였죠.
수고하세요.
왜 나만 야니?
QMC는 일단은 문학적으로 좀 훌륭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분이고 랩에서 말하는 physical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좀 받쳐주시는 분이시죠. 굉장히 큰 고민, 정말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결정을 내려서 쇼미더머니에 왔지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이거를 보시는 분들도 그거를 너무 이렇게 얘기를 많이 꺼내지 않고 좀 다른 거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앞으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진심으로. 네. 이상하네. 뭐 이런 생각. <laughs> 동물적인데 정갈하다 해야 돼.
전 세계에서 찾아오는 그런 곳이죠. 네, 그 순간을 함께하러 왔습니다. 힙합에 대한 이해도들이 더 높으시니까 여기에 제가 온 이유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Digital, visual, 걔네들은 몰라. 치킨아 너 기켜봐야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실 무반주 랩만 듣고 이게 평가한다는 게 요즘 음악, 특히 힙합 음악의 추세로 봤을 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그분이 준비하신 게 되게 어떤 무반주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준비하셨다고 생각해가지고 진짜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Roll dice. Mess I get up on it, 눈을 뜨고 if it finish lay down, I'll take it like play. Roll dice, got the sauce, so don't you really dare. Don't play with our team, we got got this main rapper spitting on the chest. I've been caught up with the.
그 뭐지? 한국말 랩 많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요?
축하드립니다. 초록 모자 쓰신 분? 그분은 와 진짜 아카펠라만 들어도 비트가 뭐 나오고 있는 느낌이었어요, 거의. 한국말 랩을 얼마나 quality 있게 준비해 오시느냐에 따라서는 제 생각에는 정말 높게도 갈 수 있다 생각해요.
Then listen, 한번 맞아볼래? 인디언 밥, 인디언 밥. 너 아직도 눈에 띄네.
호텐 있었어. 저도 제일 좋았어. 상향 평준화 돼 있고 쇼미더머니 11에 2차에 올라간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뽑았습니다.
힙합을 사랑하고
어떤 얼굴이 또 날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뭐 물어봐 주시죠.
처음 뵙는 거.
디스했다고.
저는.